역사의 놀자에서는 계백장군의 황산벌을 찾아보았습니다. 660년 백제의 계백은 신라와 당나라에 맞서 싸우기 위해 포로로 끌려가 비참한 삶을 살지도 모르는 자신의 가족의 목숨을 직접 거두고 참전하게 됩니다. 아비가 아내와 아이들의 목숨을 직접 거두는 장면 생각해 보세요. 자기부터 희생하면서 군사들을 독려합니다. 계백의 오천 결사대는 황산벌에서 신라의 5만 대군과 싸우게 되고, 처음에는 4전 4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라는 지배층 자신의 아들을 싸움에 나서 황산벌 전투에 참여, 화랑인 관창 등의 죽음으로 전의를 가다듬은 신라군의 공격에 백제군은 수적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배하였으며, 계백장군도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계백장군과 오천 결사대의 거룩한 뜻을 기리고 후손들에게 올바른 국가관과 호국정신을 계승하기 위하여 계백장군 유적지 성역화를 하여 계백장군 묘소와 계백장군 사당인 충장사가 위치하고, 또한 문화교육공간으로 백제군사박물관과 야외체험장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